이 개념은 원래는 존재하지 않는 소리를 만들어야 했던 작업에서 출발했습니다. 예를 들면 외계인이 등장하거나 상상 속의 기계들
Stop the time! Gonna blow your head off, Megatron!
또는 괴물, 귀신, 뭐 이런 여러 가지 현실에 없는 소리들을 현실처럼 들리게 만들기 위해서 비슷한 소리를 합성하고 변형하고 새로 설정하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게 됐죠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소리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마치 무언가를 디자인하는 것 같다라고 해서 사운드 디자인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.